제가 딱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가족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반려동물까지 해가지고. 예. 혹시 자녀가 이렇게 따님 한 분이신가요?
하나 더 있어요.
어디 갔어요?
공부하고 있어요.
학원이요. 아이고. 아, 그럼 뭐라고 하고 나오셨습니까?
몰라요. 걔가 먼저 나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대학생.
네.
오, 어때요?
아, 좋죠.
대학교 2학년인데.
어, 좋아요, 좋아요.
그쵸?
네.
예. 아, 무슨 과예요?
저는 환경과.
그래서 이렇게 장미공원 온 거예요?
아, 아니요, 따라왔어요, 그냥.
아, 따라왔어요.
네.
예. 여기는 누가 선택하신 거예요?
제가요.
아, 어, 어떤 이유?
아, 회사 동료가 소개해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아니, 이미 여기 안 오셔도 집안에 이렇게 장미가 두 송이가 있는데.
예, 예, 구분하기 힘들어요. 예.
아, 그래요? 우리 아버님께서는 어머님이 여기 계신 장미 중에 어떤 장미 같습니까?
어, 크리스티나?
어, 어, 근데 약간, 어, 크리스티나라는 이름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예.
이정미가 크리스티나예요.
아, 그래요? 자, 이기면 만 원 획득이고요.
네.
지면 바로 그냥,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하고 가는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예, 이겼어요.
네. 네.
받으면 뭐 하실 거예요?
가면요? 어, 외식하는 비에 사용?
이야, 아니, 뿌듯하시겠어요. 뿌듯하시겠어요. In my pocket 안 해도 돼요?
아, 네. 아, 네.
아, 그래요? 외식비에 꼭 충당할 수 있도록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오! 떨려, 떨려요?
네.
떨려요? 그럼 포도 한번 만지고 와요. <laughs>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laughs> 이야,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볼 때 포도가 한 70%였어요. 예. 우리 포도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자, 이렇게. 아, 축하드립니다. 예. 자, 2라운드는요, 저희가 윷놀이와 제기차기가 준비가 돼 있어요.
아, 네.
예. 제기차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딱 던져드리면 그걸 딱 받아가지고 제기를 차시면 되는데, 자, 윷놀이는 저보다 높은 수가 나오면 됩니다.
네.
예. 혹시 둘 중에 어떤 걸 도전하실 건가요?
제기는 딱 한 번만 치면 돼요.
네. 제기로, 이야, 드디어!
네.
와, 캐치더머니 역사상, 예, 처음으로 제기차기 도전자가 나왔습니다.
어,
아, 예. 평상시에 이렇게 용인 민속촌 같은 데 가셔가지고 제기 좀 차셨어요? 굉장히 비장합니다. 굉장히 비장해요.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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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셨어요. 예. 자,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제가 또, 예, 만 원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절대 축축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예. 3라운드부터는 조금 달라집니다. 어, 저희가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오징어 게임 보셨죠?
어, 네.
거기서 왜 구슬놀이 홀짝하죠?
네.
각자 꺼내가지고 홀짝을 맞추는 게임 하나랑, 그 다음에 투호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내가 좀 더 상금을 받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깐부 시스템이 있거든요.
네.
깐부 아시죠?
네.
네. 그래서 본인만의 어, 개인기라든지, 예, 혹은 예, 멋진 뭐, 예, 릴스용 <laughs> 연습한 게 있다를 보여주면 깐부 시스템이 발동됩니다.
아, 개인. 네. 네. 아,
일단, 일단 어떤 게임을 하실 건가요?
어, 홀짝?
홀짝?
네.
아, 좋습니다. 구슬.
네.
그리고 깐부를, 예.
깡무를 할까요? <laughs> 해볼게요.
어, 어, 하신다고요? 좋아요, 좋아요. 혹시 뭐 가지고 있는 개인기?
어, 그, 마라탕으로 요즘 유행이잖아요.
예, 유행이죠.
릴스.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예. 집에서도 많이 하시나 봐요.
아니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야, 어떻게, 자, 그럼 깐부, 예, 마라탕, 마라탕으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예. 자, 5, 6, 7, 8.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여기까지. 아, 요, 요, 요 인정입니까? 아, 예, 예, 인정하신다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구슬을 합쳐서 10개 이상만 빼면 돼요. <laughs> 지금, 지금 내 말 들리지도 않아. 예, 지금 아련이 구슬 이렇게 손으로 감각적으로 세면서 몇 개, 몇 개, 10개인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아, 예, 보나마나, 보나마나 10개 이상입니다. 예, 3라운드 통과의 의미로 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4라운드는 제가 여기 이제 7만 원 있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 3만 원 있죠. 그래서 각자 걸고, 예, 할 건데 더 하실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딱 마무리하도록 할 건가요?
어떡하지?
네, 고스타. 예.
아, 고.
자, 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예. 마지막 4라운드 게임은 공기놀이 던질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손등에 다섯 개를 다 올리시고 다 잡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간단하죠? 예. 자, 여기 공기를 받으시고. 예. 자, 연습의 기회는 저희가 세 번, 세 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연습.
아이고.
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어, 어떡해. 어, 어떡해.
<laughs> 자, 지금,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 지금, 어, 0원이냐, 10만 원이냐, 지금, 예.
아, 진짜 미치겠네.
어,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자, 예. 10만 원을 땄다.
네.
예, 어떻게 하실 겁니까?
In my pocket.
In my pocket. 아, <laughs> 잠깐만, 잠깐, 외식 비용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떨어졌다.
어렸어요?
예.
갈 길 가야죠, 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도전! 아! 아! 이야, 너무 아깝습니다. 예. 그래도 이렇게 캐치더머니 직접 참여해보신 거 어떠셨어요?
어, 네, 즐겁네요. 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해볼 수 있는.
그러면 저희가 다음 촬영 때 미리 이렇게 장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laughs> 그때는 남자친구랑 함께 네, 있어요?
네. 어? 어, 네. 아, 네, 좋죠. 아니요, 없어요.
어? 없다고 얘기, 없다고?
연락 주세요.
아, 알려주세요! <laughs> 예, 자, 우리 구인공구 한번 해볼까요? 예, 어, 나의 남자친구가 되면 뭘 해드리겠다.
주인공이요?
이쪽, 이쪽 보시고, 예.
제 남자친구가 되면 그냥 다 원하는 거 다 해드릴 테니. 아, 잠시만, 다시 할게요.